띠띠 빵빵. 안녕하세요. 코인드라이버 이진환 전문가입니다. 현재 시간 이천이십삼 년도 팔월 이일 오후 네 시 삼십칠 분이고요. 어, 간밤에 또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일단 일봉상으로 달러를 보면요. 긴 아래 꼬리를 달면서 양봉으로 전환을 하는 현상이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때 나왔던 음봉, 장대 음봉을 그나마 조금은 막을 수 있는 장대 양봉이 나왔고요. 그거 외에도 오늘 미국 신용등급이 강등이 됐죠. 뭐 그런 일도 있었고요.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또 매수한다는 얘기도 좀 나왔습니다. 또 물가 상승률은 또 이십오 개월 만에, 약 이 년 만에 또 최저치를 좀 찍기도 했고요. 다양하게 오늘 좀 알아볼 생각이고요. 또 제가 그리고 또 말을 한 게 있죠. 바로 제 텔레그램이죠. 텔레그램 그래서 꼭 입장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요. 보시면 벌써 만 육천 명 들어와 계세요. 만 육천 명이 지금 들어오셔서요. 여기 보시면 만 육천사백삼십오 명이요. 어, 받아보고 있습니다. 입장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그 외에도 제가 다른 텔-, 트레이더분들 입장하라고 해서 말씀드리잖아요. 다양한 관점 받아보고 타점도 뭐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하단 영상 링크 보시면요. 텔레그램 링크 나가고 있으니까 꼭 입장하시고요. 좀 돌아보면요. 어, 제가 좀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어요. 그게 뭐였냐면 보시겠어요? 팔월은요. 직전 월봉, 음봉으로 시작을 했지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월봉으로 보면 직전이 음봉으로 마감을 했어요. 근데 제가 또 말씀을 드린 건 음봉으로 시작을 했지만 장대 양봉을 다 감아내리지는 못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젠 이 월봉의 시간보다는 주봉이 방향을 알려줄 것으로 보고 그 시간은 이번 주에 내리면 매수의 찬스이고 반면에 이번 주는 버티는 방향으로 가면 이제 올리는 방향으로 추세를 알려줄까 합니다 라고 했죠. 근데 이 말을 제가 언제 했죠? 팔월 일일 바로 어제 말을 했습니다. 텔레그램에서. 영상에서 나오지 않았었죠. 근데 이게 나오고부터 바로 방향이 나왔어요. 그 무슨 말이었냐면 제가 밑에를 주지 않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 그랬어요? 어느 정도 텔레그램에서 얘기했지만 이번 주에 내리면 매수 찬스라 했죠. 그러니까 내리면 지금은 진짜 받아먹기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저도 과연 줄까 하다가 저도 보시면 한 십억 정도 대기하고 있었거든요. 십억 대기하고 있었는데 와, 이 자리 주면 그냥 나 풀마스, 풀매수 때려야겠다 라고 했는데 역시나 주지 않고 바로 아래 꼬리로 감아 올리는 흐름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매수에 대해서는 일단은 찬스는 오지 않았다. 하지만 이번 주는 버티는 방향으로 간다 했죠. 그럼 이제부터 버티느냐 버티지 않느냐는 방향만 보면 돼요. 일단은 똑같습니다. 이 아래 꼬리가 이렇게 나왔는데 과연 깰까? 저는 안 깰 거라 봅니다. 그러면 이번 주에 어디까지 얘네가 내리느냐를 봐야 돼요. 이게 페이크일 봉이 있어요. 일단은 한 번은 썼다는 얘기거든요. 페이크가 뭐냐? 자, 주봉으로 보면 이런 페이크 봉이 나왔었어요. 자, 이걸 보세요.
여기 보면은 이천십사 년도 차트인데요. 이때도 보면 음봉으로 때리다가 한번 페이크로 삼각수렴을 돌파하지 못하고 이렇게 흘러내려 버렸잖아요. 이것도 잘 보시면 이때 잘 보세요. 이때 음봉의 길이가 이분의 일 이상 내려왔을 때예요. 결국 하방으로 갈 때는 저점이 계속 깨지는 방향으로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거를 다시 쉽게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 이미 우리가 일봉으로 나왔던 이 봉 있죠. 이제 이번 주에 이 봉이요. 고점을 높이지 못하고 저점을 깨는 봉으로 계속 지, 진행이 되게 되면 그냥 이제 버티는 흐름이 아니라 깨러 간다는 거고요. 이건 시간 끌기가 되는 거고, 반대로 저점은 높아지고 있는데 고점의 방향이 높이지 않더라도 삼각수렴으로 이어진다고 하면 이제 이 부근에 있어서 강한 돌파를 하려고 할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이 눌림을 받고 이렇게 강한 돌파를 해서 여기서 저항을 받는 데 있죠. 여기를 강하게 돌파할 가능성이 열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봐야 할 거는 이제 정확히 나와 있다. 이번 주는 버티는 방향으로 가고 이제 추세에 대해서는 이번 주 안으로 어느 어떤 결론을 내려주지 않을까라고 보기 때문에요. 이번 주를 좀 기다려 보시면 방향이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좀 예측을 합니다. 결국 우리는 반감기라는 이슈를 정말 이제 앞두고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도부터니까요. 이 그동안의 흐름들을 잘 보면요. 역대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가장 높았던 시기들을 정리해 보면요. 사실 이 시기들이거든요. 이천십칠 년도 일월에 천 달러에서 이만 달러 상승을 했고요. 이거를 이제 조금 보자면 이 차트가 나오겠죠. 이천십칠 년도 일월에 천 달러에서 이만 달러 사-, 상승을 했고요. 그게 불과 이때였으니까요. 이제 대상승장이라고 불리는 이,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이때 초반으로 돌아가 보면 거의 여기였었던 거잖아요. 이 시기에서 상승을 해서 거의 이만 달러까지 상승을 했던 시기가 있을 거고요. 또 이천십팔 년도 십일월에 육천 달러에서 삼천 달러로 하락을 했습니다. 결국 이천십팔 년도 십일월에, 십일월에 여기서 삼천 달러로 또 찍었고요. 그래서 여기서 상승을 하고 여기서 상승을 하고 여기서 여기까지 하락을 하고요. 또 이천십구 년도 삼월에 사천 달러에서 만 사천 달러로 상승을 했습니다. 이때 또 여기까지 고점을 찍고요. 그리고 또다시 코로나 때 하락을 했습니다. 결국 보면은 삼각수렴상 가고 있었던 거예요. 그게 이제 이 흐름상 가고 있던 거고요. 그게 이제 상승 돌파를 하면서 유동성 공급이 되면서 상승 돌파를 했던 거죠. 근데 이걸 이렇게 이어보면 결국 이 차트 내에서 차트는 깔끔하게 움직이고 있었던 거예요. 예, 이게 장기적인 시각에서 그래서 시간을 보라는 의미도 이런 의미고요. 그래서 제가 하락을 보는 것도 월봉으로 봐라. 그럼 답이 나와 있다. 하락은 지금 추세가 어떻게 가고 있다? 이 흐름 안에서 차트가 만들어지고 있고 지금 이 흐름은 지금 이 지금 패턴을 가고 있다. 예.
이 부분에 대한 맥점이 지금 남아있다고 보고 있는 거고요. 어렵지 않죠. 흐름 하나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번에 뭐 제가 그래도 또 추가로 남겨드렸던 게 이 말이었어요. 어, 이번에 신용등급 하락이요. 어, 시장을 조금은 흔들 수 있는 흐름이 좀 나오지 않을까. 근데 일단 신용등급이 왜 하락했는지를 알아야 돼요. 이걸 크게 보면요. 어, 여러 가지 의견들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가 리더십이에요. 이 리더십이 약화됐다는 거고요. 리더십이 약화됐다는 거고요. 두 번째가 뭐냐면 재정 적자가 증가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가 뭐냐면 정부 부채가 증가했다는 거예요. 이 거의 이 틀 안에서 논다고 보시면 되고요. 뭐 그 외에도 경기 침체 가능성부터 연준의 긴축 정책 참 많은데 그냥 좀 하나하나 좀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 이런 경우들이 그러면 있었냐를 먼저 알아야 돼요. 있었어요. 과거에도 있었습니다. 네, 과거에도 있었고요. 이때 왜 어떻게 됐는지를 알아야 하는데요. 과거로 따지자고 하면 어, 이때 하락이 되고요. 코스피, 코스닥도 따라서 십칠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당연히 암호화폐 시장도 빠지겠죠. 근데 이번엔 좀 다르다는 의견들이 좀 많아요. 근데 이 여기서 말하는 리더십이 뭐냐. 이 부채 한도 이슈는요. 미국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이 부채 한도를 증가를 시키면서 내린 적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십 년간 재정 운영에 대한 오르기만 했고 내려가는 거에 대해서 그 누구도 이거를 이끌고 가는 사람이 지금 없다는 거예요. 결국 미국 내에서의 결국 부채 한도를 협상을 가지고 정치적인 갈등만 계속 오고 가고 있다 보니까 리더십으로 계속적으로 미국의 리더십에 대해서 약화가 되고 있다는 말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결국 부채는 증가했지만 이거를 감당할 수 있는가에 대한 거는 결국 정치적인 갈등을 계속 풀다 보니까 미국에 대한 리더십이 계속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다라는 생각으로 피치에서도 신용등급 하향 조정의 이유로 잡았고요. 사실상 향후 대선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에 대선이 결국 열릴 텐데요. 실질적인 건전화 조치는 없을 거라고 지금 내다보고 있는 거죠. 그 계약들만 보더라도. 그리고 이제 가장 큰 게 코로나 이전과 현재의 대비로 봤을 때요. 그 이자 비용이 너무나도 높아졌어요. 말, 말 그대로 우리가 이자를 감당하려고 하면요. 원금과 이자가 있잖아요. 원금을 갚아 나가려고 하면 이자를 일단은 갚아야 할 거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이 미국이란 나라가요. 벌어들이는 수입이 십 퍼센트라고 하면 이 원금과 이자를 지금 상충을 못 한다는 거예요. 결국 이런 것 때문에라도 등급을 하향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갚을 수 있는 능력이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정부에 대한 부채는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러한 부채가 올라감으로 인해서 등급은 당연히 낮을 수밖에 없고요. 또 향후 십 년간 높은 금리와 부채의 증가세 이런 것들을 다 타당하게 고려했을 때 지금 미국 정부 자체가 경기 침체 가능성으로 이, 이어질 가능성이 너무 높다라는 판단으로 그 과정에서 가장 높은 게 금리였던 거예요. 금리가 내릴 것 같지 않다. 언제까지? 일단 올해는 내리지 않는다. 일단 일 분기까지 인하 가능성은 낮다라고 판단을 하고 했고요. 팩트 자료 기반으로 갖고 온 겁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했을 때 에이에이에이에서 A 마이너스로, 에이에이 마이너스로 낮추는 게 맞다라고 판단을 했고, 당연히 반박도 나왔습니다. 음, 반박도 나왔는데요. 일단 뭐 내렸다는 거는 뭐 기, 기정사실이니까요. 반면에 아까 제가 초반에 좀 극단적으로 말은 했지만 결국 그래서 폭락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좀 반대로 봐요. 아, 이번에는 폭락이 나올 것 같지 않아요. 일단 그 이유를 알아야 하는데 일단은 그때하고 지금이 많이 다릅니다. 일단 이걸 봐야 하는데요. 이 알렌 트레이더의 얘기를 따르면 지금 이 보고 있는 이 방향성 있죠. 이 방향성의 사이클이 우리가 보통 반감기라고 하는 사이클 있잖아요. 그 반감기의 사이클로 보면 지금 이 향후 방향성이 어디로 가느냐를 조금 분석해 놨거든요. 그게 이제 brush inverse 패턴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게 이제 자료로서 토대로 잡아보면 지금 이 그림은 이건 백 케이 지금 가는 흐름이다. 백 케이 가는 그는 현재 우리가 지금 여기 있거든요. 여기 여기 있는 거고요. 이게 지금 상승을 한다고 하면 지금 말 그대로 여기를 돌파해서 가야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고 이 사람이 보는 거는 여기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여기서 이렇게 눌림을 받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세 번째 산, 이게 만약 그게 맞다고 하면 이렇게 봐야 하는 거죠. 우리는 여기서 하나, 둘, 셋. 여기서도 하나, 둘, 셋 눌림을 받고 로켓 발사가 되어서 가는 의미가 나오는 건데요. 그만큼 제가 그냥 이게 뭐 간다 안 간다라는 의견이 보다요. 상승을 한다면 뭐 이런 의견도 있다 정도로 받아들이시면 되는데, 어, 백 케이가 과연 가능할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저도 지금 이분의 논리를 제가 굳이 반박을 해보자면 해볼게요. 지금 이 그림 있죠. 이 그림이 성립하려고 하면 그냥 기간봉을 보면 돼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상승을 하려면 고점에서 좀 나오잖아요. 그러면 여기 넥라인에 도달한다는 거거든요. 여기서 넥라인이라는 게 뭐냐면 여기 여기 지금 이분이 보는 넥라인은 그 여기인데 여기 얼마냐? 육만 천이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제가 자주 보는 연봉 있죠. 연봉이에요. 근데 제가 연봉을 그럼 볼게요. 그러면 이분 말대로 이렇게 볼게. 이거 시간으로 대입해서 볼게요. 시간으로 대입해서 보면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상승을 해야 하는 건데, 그러면 현재 기준으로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상승을 해야 하는 거잖아요. 여기까지. 그러면 지금부터 음봉이, 양봉이 이렇게 떠야 돼. <laughs> 지금 이렇게 떠야 돼. 어, 그러려면 지금 남은 사 개월 동안은 최대한 음봉을 갈아엎어서 양봉을 이렇게 만들어야겠죠? 최대한 크게 만들어야 한다는 얘기야. 근데 이게 가능하려고 하면 또 봉을 쪼개봐야 하는 거죠. 봉을 쪼개보면 이 봉이 지금 이제 육 개월 봉이 음봉으로 뜨고 있는데 칠월부터 그러면 일월까지 봉이 또다시 양봉을 이렇게 마감을 해야 하는 거고요. 그 다음 내년 봉은 또 이렇게 마감을 해야 하는 건데 가능한가? <laughs> 가능한가? <laughs> 가능한가? 잘 모르겠어. 가능한지는 잘 모르겠고, 뭐 이렇게 보신다. 아, 그 뭐 차트 이렇게 보잖아요. 예뻐요, 그림. 아, 이거 누구, 우리 투자자들 보면 얼마나 좋아. 막 마음이 뭉클해져. 와, 씨, 백 케이 간다고? 이거, 이거 우리 항상 보던 사람 아니에요? 예? 항상 그분 있죠? 항상, 씨, 항상 나오는 분.
좀 말은 안 하겠습니다. 그분 있어요, 항상. 항상 등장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간다는 가설을 세우긴 했는데 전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제 상승을 한다고 하면 전 쌍봉으로 끊어지고 날아간다는 거고요. 과연 백 케이를 간다? 백 케이가 됐을 때 이거를 감당할 수 있나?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왜냐면 거래량이 될지 모르겠네요. 음, 아무튼 뭐 이런 가설도 있었고요. 일단은 그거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일단 주봉, 이번 주 주봉이 일단은 판단을 해주겠죠. 왜냐면 양봉 났고요. 의미 있습니다. 예. 항상 이분의 일 지점에서 반등했고 이분의 일 지점에서 판단했고요. 그분 말대로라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투더문이 나온다는 건데, 뭐 지금 저는 일단은 <laughs> 안전하게 산다는 거고요. 아, 안전하게 산다는 거 아까 말한 대로 일봉으로 쪼개보면 저점이 계속 흘러내리는지, 그러면은 바로 이거 팩이잖아요. 바로 팩이야. <laughs> 바로 팩이야. 그러면 여기 지금 가기 전에 지금 여기가 다 없어지는 거 아니야? 여기 다 없어지고 바로 이게 지금 차트 바뀌어, 바뀌는 거 아니야? 지금 이 채, 차트가 바로 변하는 거예요. 지금 차트가 그러면 그때 가서는 또 이제 변하겠죠? 차트가 바로 이렇게 변하겠죠. 여기서 이제 이렇게 꼬꾸라지는 걸로 변하겠죠? 이거 지금 다 어디 가는 거야 그러면? <laughs> 다 어디 가, 씨. 다 바로 사라져. 다 사라지고 뭐 다양하게 의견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만큼 저는 일단은 자리는 줄 것 같지 않았다는 건 어느 정도 맞췄던 것 같고, 이제 문제는 여기서부터 상승까지 어떻게 차트를 만드냐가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이제 주봉을 좀 보면 되는 것 같고, 또 그 와중에 이제 지난 영상을 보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반대로 또 추가로 드릴 수 있는 말은, 현재는 또다시 삼만으로 회귀를 했어요. 근데 이게 지지가 계속 깨지면 당연히 좋지 않은 현상이 발생되기 때문에 아, 얼마나 지킬 수 있는지를 좀 보는 게 에, 지금 할 수 있는 마지막인 것 같고, 일단은 상승 전환은 아래꼬리 양봉 후에 반등을 했기 때문에 분명히 의미는 있다. 근데 이제부터 한 번 더 깨러 가는 거는 완전한 하락으로 돌릴 수 있으니까 그 부분만 조금 조심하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이번 주는 큰 별탈 없이 일단은 자리를 저점을 깨지 않고 지키면서 차트를 만드는지를 좀 살펴보면서 장대응을 좀 하면 그래도 여러분들의 손실을 최소한으로 줄일 수 있는데 가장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지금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만약 상승 쐐기가 맞다고 하면 지금 저분처럼 저도 같은 의견입니다. 이 지금 채널 추세에서 내려오지 않고요. 이 채널의 지금 중간값을 보면 결국 여기거든요. 여기거든요. 여기 있는데 지금이 지지란 얘기예요. 지금 이 지지를 지키게 되면 이걸 다시 쪼개서 주봉으로 보면 지금 여기 채널과 여기 채널 있죠? 여기서 지금 계속 횡보하고 있다는 거고요. 이걸 다시 이렇게 채널을 보게 되면 결국 이 채널도 삼각수렴상 만들고 있기 때문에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이 채터 패널 패턴 있죠? 이 흐름으로 지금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을 거라 보고 있어요. 결국 지금부터는 여기 삼만을 진짜 필사적으로 지킬 거라고 했죠. 이 라인을 깨지지 않는 선에서 차트를 만들 겁니다. 그게 결국 이번 주에 일봉들의 흐름을 계속적으로 살펴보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 양봉의 상승 전환했던 이 봉이 깨진, 깨지는지 안 깨는지, 깨진다면은 저점을 흘-, 깨면서 일봉들이 다시 한번 죽을 쓸 거고요. 그때 나오는 하락은 밀려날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 지금부터 흘러내리는 건 여긴 사면 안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제가 지금 기준으로 이 자리를 줄 것 같진 않았다고 했지만 양봉으로 그때 말아 올렸죠. 그 다음 깨는 봉은 이 자리를 사면 안 돼요. 그때는 제가 다시 타점을 잡아드릴 거예요. 근데 지금부터 올라가는 차트는 상승이라고 하면 턴을 해서요. 여기를 빠르게 돌파하기 위해서 차트를 만들 겁니다. 그래서 일단 매물대 확인을 먼저 할 거고요. 결국 매물대 확인을 하면 여기를 빠르게 터치를 해서 여기를 빠르게 올려야 여기 지금 있죠. 여기. 여기를 터치를 하는 환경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가 마지막 이제 제가 요, 요 부분을 갈 수 없다고 판단을 한다 했잖아요. 그러려고 하면 이 부분에 대한 빠른 터치를 한 후에 삼십이 케이 아까 조금 내려왔던 이 부분을 터치를 하고요. 멀리 보면 딱 이 차트라고 했죠. 이 쌍봉의 흐름이 맞다고 하면 그냥 산 하나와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봉을 만든 후에 이제 쌍봉으로 만들고 그 다음 이제 내려오는 흐름으로 가는 방향이 하나가 있고, 그게 아니면 진짜 오파의 흐름으로 이거를 그냥 끝나버리는 흐름. 이렇게 해서 장기적으로 보면 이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라고 하는 방향을 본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어, 단기적으로는 정리를 해드리자고 하면 일봉의 흐름으로 이번 주를 판가를 하면 단기적인 상승의 방향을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음봉이 깨지는 흐름이 나오면 그때는 이 일봉을 무너뜨리러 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한다. 그때는 진짜 이 터치를 하러 갈 수 있으니까 이때는 매수적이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지금 내가 잘 모르겠다, 손절 잘 모르겠다 하면 딱 여기 있죠. 딱 잡아드릴게요. 이만 팔천팔백 깨지면 손절해야 합니다. 이제는. 네, 이만 팔천팔백 깨지면 손절해야 하고요. 그게 아니고 여기서 일봉이 오늘 이렇게 음봉으로 페이크를 주지만 지금 여기 지지받았던 거에서 딱 지금, 지금 저항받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지금 상승 돌파를 하려고 하면 방향을 줄 겁니다. 그때는 가격에 상관없이는 올라타야 한다고 보고 있어요. 그때는 빠르게 여기를 장대 음봉을 돌파하려고 할 거기 때문에 좀 이렇게 정리해 보시면 오늘 핵심적인 것도 다 말씀드렸으니까요. 단기적으로나마 내가 어떻게 거래할지 모르시는 분은 꼭 이렇게 영상 참고하시거나 텔레그램 꼭 들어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해외 트레이더분 이렇게 협조해 드리면서 bullish 패턴에 관련해서도 좀 말씀을 드렸고요. 뭐 어떤 방향성으로 가든 결국 우리는 대응만 하면 됩니다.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지금 하단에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alt들에 대해서도 뭐 퀀텀 사실상 지금 입출금 막혔었는데요. 잘 보면 차트들도 다 상승 전환했어요. 왜, 왜 상승 전환했냐면 주봉이 일단 고점 돌파를 직전골 돌파를 했거든요. 이런 애들이 지금 좀 많고요. 차트로 보면 지금 다 어떻게 되고 있죠? 상승형 차트 만들고 있어요. 항상 말했죠. 저점과 고점이 높아진다. 이런 차트들이 나오면 결국 뭘까요? 지금 이 윗꼬리 남았던 거 있죠? 여기까지 지금 분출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결국 지금 비트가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장기 흐름은 하락이지만 중장기적으로 단기적으로 보면 지금 상승형 차트 만들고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잖아요. 지금 저점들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alt들이 그래서 심상치는 않다라고 보고 있고, 이 부분은 alt가 확실히 준비가 되면 좀 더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이번 주에 양봉 전환하면 다음 주부터 움직일 가능성이 좀 열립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다음 주 alt 만약 확실해지면 그때 좀 alt들에 대해서 좀 의논해 드리겠습니다. 거래량이 많이 없습니다. 지금 뭐 리플도 그렇고요. 리플도 사실상 이 차트는요, 상승 대비 조정을 받고 있는 건지 하락 차트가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리플도 차트 너무 좋다고 봐요. 지금 차트 보면은 양봉을 완전 돌려놨고요. 다른 차트도 지금 버티고 있는 걸 봤을 때 alt들이 어 뭔가를 만들고 있는 건 맞는 것 같다. 이 정도로 오늘 정리를 하고 다음 주에 확실히 이제 종가 나오면 그때 좀 디테일하게 터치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진아 전문가였고요. 금요일날 뵙겠습니다.